안녕하세요. 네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어, 아, 네. 원래 오늘 개학이었는데, 5일까지로 갑자기 연장이 돼서. 네. 그리고 온라인이래요. 네. 영어 과외가 끝이 났습니다. 이거 너무 맛있어. 이거 되게 허니버터칩 감자튀김 버전? 하트. 제가 두 영상을 편집을 했는데 거고 어머 헐. 헐 잠깐만, 아이패드가 꺼졌어요.
지금 2시간 정도 해서 내려가서 조금 <laughs> 쉬다가 오겠습니다. 이제 머리가 슬슬 안 돌아가기 시작하면서 문제를 겁나게 틀리고 있어요. 저는 지금 되게 뜬금없이 갑자기 방을 바꾸고 있어요. 일단 <laughs> 일단 지금은 11시 48분이고요. 아직 숙제를 다 하진 못했는데 시간이 너무 늦어서 일단 씻고 와서 더 하던지 말던지 해야 할 것 같아요.
올라와. 오! <laughs> 오, 불빛 파란 것 봐. 저기 되게 예쁘지 않나요? 뭔가 <laughs> 저는 이제 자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지금은 6시 46분입니다. 오늘은 개학을 하는 날이에요. 지금은 8시 35분이고요. 너무 피곤하네요. <laughs> 벌써 9시 2분입니다. 구글 미트를 join을 해볼까요? 아, 정말 싫다. 일단 여기를 좀 치우고 가야 할 것 같아요. 너무 싫다. 들어가 볼게요.
We will get started in a few minutes. Everyone's just getting like that little counter is going up.
10분 동안 쉬는 시간이래요. 밥을 안 먹어가지고 빨리 밥을 해서 가지고 올라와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10분밖에 없어서. 일단 밥을 가져와서 첫 번째 수업이 그 커뮤니케이션 tech예요. 약간 수업 시간이 다 자습 같은 느낌?
지금은 8시가 됐고요. 이제 진짜 눌러 앉아서 숙제를 하려고 합니다. 오늘 저의 아침은 해독 주스랑 철편입니다. 잘 먹겠습니다. 눈 부어. <clears throat> 마시멜로 진짜 많아. 오늘의 아침입니다.
We're going to be able to plan for we don't know what's going to happen.